2021학년도 수능 가형 20번 문제예요. 자, fx는 파이 sin 2파이 x라고 주어져 있고요. gx는 치역이 0 또는 1이래요. 이 말인즉슨 gx의 값은 오직 0 또는 1만을 가진다는 걸 뜻해요. 그러니까 범위가 어떻게 되든 gx의 값은 오직 0 또는 1. 요거 좀 봐두시고, 그 다음에 hx는 fnx gx 그리고 hx에 관한 적분식 두 개 조건이 주어져 있죠. 주어진 조건이 모두 hx에 관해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럼 우리는 먼저 hx에 관해서 얘가 어떤 그래프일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Hx는 fnx gx인데 바로 대입해보게 되면 이렇게 되죠. 근데 얘는 gx가 0일 때 0으로 죽어버리죠. Gx가 1일 때는 파이 sin 2파이 nx가 될 것 같아요. 0 또는 파이 sin 2파이 nx가 hx의 그래프랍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0은 x축과 다름없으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당연히 잘 알 거고, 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면 주기가 2파이 나누기 2파이 n이 되겠죠. 얘는 n분의 1이 되고요. 주기가 n분의 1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요 하나 꿀렁 한 게 0부터 n분의 1이었단 소리죠. 그리고 최대값은 파이 그리고 마이너스 파이, 그게 될 것 같아요. 자, hx의 그래프의 일부를 먼저 그려봅시다. 0 말고 얘를 먼저 그려보자는 얘기예요. 자, 요걸 그려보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여기가 한 주기죠. 요게 한 주기가 n번 있으면 여기가 n분의 n이 될 거고 여기는 1이 되겠죠. 자, 요거 미리 살펴두시고 여기는 1이라고 할게요. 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요렇게 점점점 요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기가 n번 있었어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를 살펴보면, 자, 얘는 hx 그래프는 아니었어요. 근데 우리 내가 파란색으로 칠한 것처럼 좀 잘 봐봐요. 얘네들은, 얘네들 있죠. 얘네들은 만약에 hx가 0이 없고, 그러니까 오직 이 그래프만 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얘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을 한번 해봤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요 빨간 애들이 요 파란 애들 때문에 적분값이 싹 다 죽어버리지. 0으로. 맞지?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파란색은 적분 결과값에서 그 결과값을 덜어주는 역할, 줄여주는 역할을 할 수 있죠. 근데 잘 생각해봐요. 우리 요거 하나 봉우리가 넓이가 n분의 1이에요. 요거 공식도 있지만 이거 적분도 해볼 수 있죠. 0부터 2n분의 1까지 파이 sin 2파이 nx dx 적분해보면 여기 n분의 1이 나올 거예요. 요거는 계산 스스로 해보시고요. 여기는 n분의 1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요 빨간 봉우리도 여기까지 n개 있죠. n개. 0부터 여기 1까지 n개가 있잖아. 그러니까 요게 꽉 차서 n개 오면은 그때 0부터 1까지 적분하면은 여기가 적분값이 1이 되는 거예요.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도 1이 될 거고, 만약에 파란 거 없이 빨간만 오면은. 그러니까 파란색이 없어야 빨간색을 다 더했을 때 겨우 2가 된다는 소리죠. 파란색이 하나라도 있으면 2에 조금 못 미치는 상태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hx의 그래프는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얘네들 있죠. 얘네 파란색들이 지워져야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얘네가 지워져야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해요. 싹 지워볼게. 그렇게 되면 얘가 온전한 hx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우리 hx의 그래프를 알아냈어요. 이 조건이 뭘 의미하는지도 알아봅시다. 그러니까 이 조건은 hx의 개형을 정해준 거였어요. 자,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쭉 크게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보면, 일단 우선 x가 0보다 클 때에서 살펴볼게요. Hx에 x라는 값이 곱해졌어요. X가 0보다 클 때 x가 커짐에 따라서 x가 곱해지는 거니까 요 본래 hx의 그래프도 조금씩 조금씩 크기가 커져지겠죠. 커져지겠죠. 맞죠? 그러니까 대략 살펴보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요렇게 쭉, 요렇게 쭉, 요렇게 쭉, 요렇게 쭉, 점점점, 요렇게 쭉. 괜찮나요? 요거를 조금 더 정밀하게 그려보면은 검은색으로 그립시다. 요렇게 쭉, 요렇게 쭉, 요렇게 쭉, 점점점, 요렇게 쭉, 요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x값이 커지니까, 계속해서 커지니까, 양수면서 커지니까 요 간격은 2n분의 1로 일정하겠죠. 그쵸? 일정할 건데 요 봉우리의 끝이 계속해서 점점 커져 나가는 거예요. X값이 곱해지니까. 요쪽 반대쪽 x가 음수일 때를 한번 살펴봅시다. X가 음수일 때니까 x의 절대값은 계속해서 커지긴 해요. 마이너스 1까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여기 1이에요. 1. 여기는 마이너스 1, 끝은 마이너스 1. X의 절대값은 커지는데 x값이 음수잖아요. 그러니까 요 그래프가 이렇게 뒤집힐 거란 말이야. 맞죠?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살펴보면 이렇게 쭉 더 내려오고 쭉 더 내려오고 쭉 점점점 점점점 쭉 이렇게 될 거예요. 괜찮죠? 여기가 마이너스 1. 이게 XHX를 그린 거예요. 괜찮죠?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얘를 싹 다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32분의 1이래. 근데 우리가 삼각함수의 그래프, sin x 그래프의 대칭성을 한번 이용해 봅시다. 원래 같으면은 원래 얘는 본래 여기 밑에 이런 찌꺼기들 있었지. 아까 음봉 말했었던 거 있었죠. 얘네들이 만약에 살아 있었다면은 그래프가 요렇게 됐었겠죠. 점점점 이렇게 커졌겠죠. 맞죠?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커졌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기반으로 한번 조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봐봐요. 사실 여기 있었던 거야. 이렇게 있었던 거죠. 근데 우리가 요 조건 만족하기 위해서 죽인 거잖아. 요렇게 있었던 거잖아요. 요렇게 있었고 점점점이었으니까 요렇게 있었던 거죠. 미안. 요렇게 점점점 요렇게. 그리고 얘 입장에서도 여기는 근데 여기도 여기 원래 음수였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x의 음수값이 곱해지면 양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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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했을 거예요. 근데 잘 봐봐요. 얘를 여기다 끌고 오면 찰칵하고 똑같은 상황이 올 것 같죠? 맞죠? 얘도 여기로 이렇게 끌고 와봅시다. 얘도 이렇게 끌고 와봅시다. 그렇게 하면은 그래프가 일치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일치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기는 전부 생각할 필요가 없이 얘네들을 전부 여기로 데려와서 이 그래프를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어줘요. 점점점. 사실 여기 큰 봉우리 하나 더 있었겠죠? 이건 생략, 점점점은 생략됐으니까. 즉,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된 거예요? X hx가 아닌 sin 2파이 nx가 오겠죠. 그쵸? Hx는 여기가 죽은 상태였잖아. 우리 다시 살린 거지. 얘네 여길 죽이고 여기 다시 살렸잖아. 그러면 x sin 2파이 nx가 x hx를 좀 변형시킨 거겠죠. 그 대신 구간은 마이너스 1부터가 아니라 0부터 1이 되겠죠. 요 값이 마이너스 32분의 1이란 소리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이쪽으로 끌고 오니까 찰칵하고 일치가 됐어. 그래서 구간은 0부터 1까지로 설정해줬고 hx, 여기는 hx가 들어오는 게 아닌 좀 변형시키네. 원래 얘를 갖고 끌고 와서 야, x 곱하기 sin 2파이 nx 0부터 1까지 적분하면은 요 마이너스 32분의 1이래. 요거를 부분 적분 해주면은 요거는 맡길게요. 적분해주면은 n이 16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라고 할 수 있어요.